트로트 대전, 김용빈, 2주 연속 2위. 과연 실적 하락? 아니면 예정된 시나리오? 임영웅 후계자는 누구? 김용빈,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최근 트로트 시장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가수 김용빈이 2주 연속으로 2위를 차지했다. 1위를 두고 벌어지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 그의 순위 유지가 단순한 실적 하락 때문인지 아니면 이미 정해진 흐름 속 일부인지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다. 더 나아가 많은 팬과 전문가들은 김용빈이 임영웅의 후계자가 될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주목하고 있다. 김용빈, 2주 연속 2위, 그 원인은? 트로트 시장은 최근 몇 년 동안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며 그 중심에는 대중성과 실력을 겸비한 스타들이 있다. 특히 임영웅이 독보적인 인기를 유지하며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김용빈은 꾸준히 실력을 인정받으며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나 2주 연속 2위를 기록한 것은 긍정적인 신호일까? 아니면 우려해야 할 부분일까? 일각에서는 김용빈이 트로트 시장에서 충분한 입지를 다졌으며 그의 인기가 하락한 것이 아니라 단순히 시장 내에서 다른 경쟁자가 강력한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하고 있다. 특히 최근에는 새로운 트로트 신예들이 대거 등장하면서 기존 톱스타들에게도 위기가 찾아오고 있다. 하지만 반대 의견도 존재한다. 일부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2위 기록이 단순한 인기 변동이 아니라 업계의 흐름이 미리 정해진 시나리오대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즉, 대형 기획사 및 방송사들이 주도하는 흐름 속에서 특정 가수들의 순위가 정해지는 것이라는 주장이다. 실적 하락인가? 전략적 움직임인가? 김용빈의 최근 성과를 살펴보면 음원 판매량과 유튜브 조회수, 공연 매출 등은 꾸준히 유지되거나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는 그의 실적이 실제로 하락한 것이 아니라 업계 내부적인 조정 혹은 다른 스타의 급부상으로 인한 상대적 변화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시사한다. 또한 김용빈은 자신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구축하며 팬층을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이라는 타이틀에서도 알 수 있듯이 그는 감성적이고 대중 친화적인 곡들을 통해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인기 변동이 아니라 장기적인 전략일 가능성을 높이는 부분이다. 김용빈, 임영웅의 후계자가 될 수 있을까? 트로트 시장에서 제2위 임영웅이라는 타이틀을 거머쥘 수 있는 후보는 많다.
하지만 김용빈은 그 중에서도 가장 유력한 인물 중 하나로 손꼽힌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다. 탄탄한 실력과 감성적인 표현력. 김용빈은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감성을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난 가수다. 이는 트로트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한 필수 요소 중 하나로 임영웅이 성공할 수 있었던 중요한 요인이기도 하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이를 통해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있다. 다양한 세대를 아우르는 인지도. 김용빈의 음악 스타일은 전통 트로트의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하고 있어 다양한 연령층에서 인기를 얻고 있다. 이는 임영웅이 대중적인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핵심 요소 중 하나와도 일맥상통한다. 꾸준한 성장과 도전 정신. 트로트 시장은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으며 이에 적응하지 못하는 가수들은 쉽게 잊히곤 한다. 김용빈은 다양한 무대 경험과 새로운 장르 도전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으며 이는 그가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후계자로서의 자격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준다. 앞으로의 행보는? 김용빈이 트로트 시장에서 장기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과제가 남아있다. 첫째, 대중성과 개성을 조화롭게 유지해야 한다. 현재 그의 음악은 감성적인 면이 강조되지만 보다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함으로써 더 많은 팬을 확보할 필요가 있다. 둘째, 방송 및 온라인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 현재 트로트 시장에서 인기를 유지하려면 TV뿐만 아니라 유튜브, SNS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 김용빈이 더 많은 팬들과 소통하고 그의 음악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지속적으로 만들어가야 한다. 셋째, 글로벌 시장 진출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 최근 K-트로트가 해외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만큼 김용빈 역시 해외 팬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전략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 김용빈은 현재 트로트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가수 중 한 명이며 2주 연속 2위를 기록한 것은 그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실적 하락이라기보다는 트로트 시장 내 경쟁이 심화되면서 나타난 현상으로 볼 수 있으며 오히려 그가 장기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을 더욱 높이는 요인이 될 수도 있다. 또한 그는 임영웅의 후계자로 거론될 만큼 뛰어난 실력과 감성을 갖춘 가수이며 앞으로의 행보에 따라 트로트계에서 더욱 확고한 입지를 다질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음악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지, 그리고 과연 트로트 황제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